아, 선생님 뭐 이거 1분 안에 해체 가능하십니까?
아, 1분 길다 길다. 아이, 소금 없어도 돼.
아, 소금 안 먹는데.
네.
자, 보여주십시오. 자, 해체 실력 한번 봅시다.
자, 갑니다.
예. 아, 이거 뭐 박력 있네.
아, 예.
오, 와, 뭐 김이 막 모락모락. 얘들아, 감탄사, 감탄사 발사.
와.
이 새끼들이 똑바로 감사해야지, 이 새끼.
그래, 너희들 막 리액션 너무 약한 거 아니니?
정말.
이야. 야! 와, 이거 와.
아, 안 뜨겁냐? 목장갑 끼고 하면은 괜찮나?
아우, 너무 뜨겁지.
어.
근데 상남자는 참지.
하나도 안 뜨겁던데 이렇게 하면.
아, 새끼야, 니가 너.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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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전에 그 대구 대가리 그거 티가는 거 부수는 그 느낌이다.
아, 그래.
아, 저 이제 동천이요.
어.
There's beautiful lady.
잘한다, 잘한다. 육즙이 막 부글부글부글 막 와. 김이 막 모락모락 막 와.
이것도 봐.
예. 1분 안에 끝난다 하지 벌써 1분 30초야.
으아, 됐다. 어우.
잘라, 잘라, 잘라.
아, 뜨거워.
아, 지금 이것도 지금 먹어야 돼.
그래, 빨리 먹어야 된다. 자, 먹자 먹자 먹자.
촉촉할 때.
자,
아, 뜨거워.
한잔 따라주세요.
뭐 백숙 맛이야.
하나 먹어볼까? 이거를 마늘 소스에 콕콕.
야, 눈 갈라. 호랑이가 말대꾸?
야, 뭐야? 별차이.
야, 눈 갈라. 호랑이가 말대꾸?
뼈를 먹어야 돼.
와, 진짜 맛있다.
와, 이거 먹어야 된다.
There's a beautiful
이런 거는 가슴살 맛있거든.
응?
가슴살 맛있다고.
가슴살 금방 했는 거는 진짜 촉촉하게 맛있다.
그렇지. 그래가 육지가
푹 찍어가.
음, 아, 너무 맛있어.
아따. 꼴꼴꼴꼴꼴꼴.
진짜 왜 저래?
꼴꼴꼴꼴꼴꼴.
사람이 있었나봐.
꼴꼴꼴꼴꼴꼴.
전설 일로 와봐.
아, 이거 같이.
아예
오케이, 오케이.
이거 삼키고.
때리지 마세요.
근데 이게 이름이 있나? 술 이름이?
꿀주?
만들까요? 닉네임.
안 뜨거, 안 뜨거. 호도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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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도독. 그래, 맛있다니까 이거.
요거 하나만 쫓아줘요.
어, 잠깐만. 자, 자.
아, 의식 타지 마라.
자, 건배. 우리 만수 씨도 건배 해줘.
뜨겁다. 어, 잠깐.
해줄게.
네, 오케이. 자, 건배.
짠.
아이고.
오버하고 있네.
꿀주?